틱톡 북치기가, 야, 이거 좀 지금 20분 남았는데 참 또 아슬아슬하네. 북치기가 4월 30일 9시 종료입니다. 저녁 9시 종료인데 제가 팀원을 계속 모집하는 이유는요. 틱톡 북치기 경기가 1000대 1000 인원수 제한 없이 무제한 대 무제한 경기 진행이 있을 시 참여하기 위한, 본게임 시작하기 위한 모집입니다. 그리고 지금은 현재 40대 40이에요. 그 팀원들 지금 있지만도 또 다른 2팀, 3팀 이렇게 계속 기여도에 따라서 팀 배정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우리 각 팀이 다 흩어져 있지만 나중에 본격적인 진짜 1000대 1000, 500대 500, 만대 만 대전이 일어난다면 모두 통합할 겁니다. 그리고 틱톡이 현재 우리나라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이 북치기가. 우리나라에서 진행되는 거는 외국에서 개입이 안 돼요. 입장할 수 없습니다. 외국 IP로. 근데 나중에 모르는 거예요. 본국인 중국 대 한국으로 라운드가 펼쳐질지도 모르니까 저는 그때를 위해서 전쟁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. 팀 가입 원하시는 분들은, 우리 동네북길드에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 제가 댓글에 남겨놨으니까 들어오시고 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틱톡에서 진행되는 이벤트들, 초대 링크를 주고받고 하면서 진행되는 이벤트들을 같이 참여하기 위한 목적이니까요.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. 그리고 단톡이니만큼 채팅이 많이 오갈 수 있습니다. 단톡 안에서는 알람을 꺼주시기 바랍니다. 북치기 참여자 희망자들은 시즌 끝난 후에 단톡 확인을 1시간에 한 번씩 하셔야 돼요. 이번 시즌에 새벽 1시에 북치기 게임이 오픈했습니다. 근데 모인 40명 중에 한 라운드가 4시간 지나가는데요. 미참여자, 늦게 참여를 해서 2라운드에 참여하신 분들이 대다수입니다.